SG워너비는 2000년대 중반 감성적인 발라드로 큰 사랑을 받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보컬 그룹입니다. 최근 몇 년간은 단체 활동보다는 멤버들의 개인 활동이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활동 및 근황. 김진호 솔로 앨범 발매와 함께 다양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감성적인 보컬로 팬들과 소통하며 음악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석훈 뮤지컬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최근에는 인기 뮤지컬에 출연하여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라디오 DJ로도 활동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입니다. 김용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유의 유쾌한 성격으로 예능에서 활약하며 팬들과의 소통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체 활동은 다소 뜸하지만 멤버들은 여전히 음악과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나 컴백 소식은 공식 채널이나 언론 보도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특정 멤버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